시상식 후 기생충에 대한 미국인의 관심이 폭발했습니다. 인터넷 검색량도 평소보다 팔백오십칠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영화에 대한 궁금증을 풀기 위해 극장을 찾는 사람이 많습니다.
I'm excited to see Parasite because for all of the people to have voted for it, to have won so many awards, it must be good.
클레어 씨는 자막을 통해 영화를 보는 것에 대해 걱정하지 않습니다. 이미 휴대전화나 온라인을 통해 매일매일 접했기 때문입니다. 영화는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전 세계 공통화두인 양극화라 받아들이기 쉬웠습니다.
Bong Joon-ho took a lot of puzzle pieces and made them fit together so, so masterfully, and I think that that was a really impressively made movie.
이처럼 관객의 수요가 높아지자 영화를 상영하는 극장이 크게 늘었습니다. 이 영화관은 하루에 네 번 기생충을 상영합니다. 이런 오스카 특수에 극장의 수입도 크게 늘었습니다.
A lot of the people in the neighborhood were asking to see it because there was a lot of buzz about it. We are yet to have, it's never been empty.
오스카 수상 전까지 십일 위에 머물던 극장 순위도 구 위로 상승했습니다. 미국 배급사는 이번 주말까지 상영관을 이천 개로 늘릴 계획입니다. 온라인 특수도 많습니다. 기생충은 유튜브에서 최고의 매출을 기록 중입니다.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에서도 인기가 뜨겁습니다.
To see a three hundred to four hundred percent increase in sales, um, is, is pretty phenomenal.
물론 비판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조커 팬들은 작품상을 도둑맞았다며 적대감을 드러냈습니다. 한 언론은 유력한 작품상 후보였던 일구일칠 팬들의 실망감이 특히 컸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전문가는 오스카의 결정에 동의합니다. 기생충 열풍은 영화관 밖으로도 연결되고 있습니다. 요즘은 외국인이 많이 찾는 맨하탄 한인타운. 한 한국 식당에서 미국인들이 기생충 영화로 이야기꽃을 피웁니다. 스마트폰을 같이 보며 시간을 즐깁니다. 오늘 모임은 기생충 때문에 생겼습니다.
We just saw the movie and spoke about the movie after they won the Oscar. And, you know, seeing the movie, we said, why don't we go and we try some of the Korean food that was in the movie?
영화 속 짜파구리에 대한 호기심이 계기였습니다.
Be the Parasite. They had like a Korean plate. I, I don't. Noodles. Yeah, the noodles. They, it looked really 짜파구리.
이 식당은 오스카상을 축하하기 위해 짜파구리 메뉴를 만들었습니다.
I looked in the menu and I saw like 짜파구리. I was like, wait, I, I know it from the Parasite movie.
온라인에도 짜파구리 열풍이 거셉니다. 외국인들은 기생충을 통해 한국 음식, 문화가 즐겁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즐거운 기억은 이들의 태도를 변화시킵니다.
이거를 하고 싶었던 이유는 어쨌든 미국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가, 가져주고 우리 한국 문화 자체, 특히 이제 아카데미상을 이어서 이제 저희 전체적인 문화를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영화를 함께 보고 한국 음식을 즐기는 사람들. 영화 기생충에 대한 사랑은 뉴욕의 밤이 깊어지도록 식을 줄을 모릅니다. 지금까지 오스카 열풍 현장입니다.